황금분할이라고 배꼽까지의 상체와 하체 두 길이의 비가 1대 1.6이라는 건 아시죠? 고대 그리스 이래로 가장 아름답고 조화를 이룬다고 아예 숫자로 정해버려서 사람에게도 그 기준을 들이미는 건 좀 불만스럽지만 키 커 보이려면 하체가 길어 보여야 전반적인 비율이 좋아 보인다는 거겠죠? 그렇다면 상의를 짧게 하의를 길게 보이게 하면 돼요. 쉽게는 상의를 바지에 넣어 입거나 힐을 신는 방법이 있어요. 또 크롭티를 입으면 되겠죠? 와, 다리 진짜 길어 보이죠? 비밀은 크롭티의 끝선이 전체적인 시선을 올려주어 키가 커 보이는 거예요. 패션 팁이죠. 근데 이건 완전 비율 꽝이죠. 이런 옷들밖에 없으면 어떻게 할까요? 후드티는 넣어 입기도 힘든데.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 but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 The day is gone. And sometimes I take a walk, then I forget about the clock. I can slow down. My friends are sitting laughing, but I just keep on napping. They're knocking on my door, but I'm knocking them down. They say I'm acting crazy, but I just wanna lie in the sun. Whoa, lie in the sun.
비율 차이 느껴지시나요?
Now I've been too many places and won so many races. I was a child.
이번에는 재킷으로 상체의 비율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여드릴게요.
But now my only when is now, and my only where is when I'm by your side.
이제 하의로 넘어가 봐요. 하체가 길어 보이는 게 포인트예요. 아까 크롭탑 하의랑 같이 입은 하이웨이스트 팬츠 기억나시죠? 배 위까지 올라오면서 발목 넘어 쭉 떨어져서 하체를 늘려주는 역할을 하죠. 하지만 와이드라서 슬림하게 보이려면 몸에 맞게 재단한 옷이 더 좋아요. 그럼 피해야 되는 팬츠도 있을까요? 당연하죠. 절대 절대 입지 말아야 할 내 하체 비율의 테러범 팬츠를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런 와이드하면서 짧은 밝은색 바지. 이건 정말 답이 없는 게 상의를 넣어 입어도 비율 꽝, 상하의 색깔에 맞춰도 비율 꽝, 12cm 하의를 신어도 비율 꽝, 심지어 머리까지 up으로 토탈 180을 만들었는데도 안 되겠다. 이래도 몸매만 탓하겠습니까? 패션팁 받아 적어! 하의는 아예 짧게. 와, 신난다. 옷만으로 해결되다니 다시 태어나지 않아도 됐어. 하의 끝선이 어디로 떨어지느냐도 중요해요.
So you should go and get it.
그리고 복습, 상의는 짧게. 쭉 아래로 떨어지는 옷에는 벨트를 이용해서 상반신과 하반신을 나눠 비율을 만들어주면 돼요.
I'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 Now it's flying all the way to you. I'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On a rocket, now it's flying all the way to you. I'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on a rocket, now it's flying all the way to you.
머리를 올려도 좋겠죠?
I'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on a
크롭티가 부담스럽다면 아우터를 짧게 입어보세요. 뱃살이 걱정되거나 속살이 보일 필요 없이 비율을 살릴 수 있어요. 아, 근데 이 바지는 비율 꽝으로 만들어주는 바지인데? 또 피해야 하는 하의 있냐고요? 바로 세 개 분할되어 있는 바지예요. 내 하체를 자르다니 키 커 보여야 하는데 둥둥 떠 보이죠. 구두의 컬러도 중요한데요. 보통 바지랑 맞추는 게 좋아요. 뭐 이건 맞춰봤자 시선이 쭉 내려가다 끊기니까 이거 말고 뿅! 이걸로 갈아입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선 발목 커팅이 안 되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 그런 의미에서 베이지색 힐은 하나 있으시면 좋아요. 그리고 앞코가 동그란 것보다는 뾰족하거나 배색으로 포인트로 준 이런 디자인이 좋아요. 스트랩도 살색이거나 아예 없는 게 더 키 커 보이겠죠? 그렇다면 부츠는요? 짧은 바지와도 같이 신는 부츠는 베이지색 부츠를 신어야 할까요? 그건 아니고 부츠가 얼마나 다리와 밀착되느냐가 중요해요. 이 부츠 발목에서 떨어지니까 다리가 짧아 보이고 두꺼워 보이죠? 같은 이유로 허벅지까지 올라오는 thigh high 부츠도 괜찮은데 이런 신발은 no no. 가로로 자꾸 시선이 끊겨서 작아 보여요. 운동화 중에서도 하이탑은 비율 꽝인 신발인데요. 낮은 굽의 운동화도 비율이 좋아 보이게 신을 수 있을까? 우리에게 불가능이란 없죠. 아, 그리고 소품을 이용하는 것 중에 머플러로도 키 커 보이게 할 수 있어요. 아까 말했던 것 복습. 시선을 위에서부터 쭉 이어 보이게 하는 게 키 커 보이는 거잖아요. 목에 한 번 감거나 두껍게 펴지 말고 세로선을 주면 키 커 보여요. 네, 이렇게 옷으로 키 커 보이고 비율 좋아 보이는 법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요. 내 키에 불만이고 남의 눈에 너무 맞추려고 안간힘을 쓴다기보다 옷이라는 게 몸매 보정이 되고 더 예뻐 보인다면 그 기능을 안 쓸 필요가 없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방법이 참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께 도움되시길 바라며 영상을 만들었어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